지금 그 스텔라의 그 전문 분야가 미국 소비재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주로 이제 많이 리서치를 해봤을 텐데, 그래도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좀 특별하게 이렇게 좀, 아, 이 회사는 좀 괜찮은 회사 같아, 뭐 이러면서.
네.
음, 어떤 회사?
네. 그러니까 우선 소비재, 특히 그 brick and mortar 회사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성적을 내기가 힘든데요.
음,
한 가지, 이건 Charlie Munger also likes this company. 그래서 <laughs> 지금 bias가 찰리 멍거가 이 회사를 또 되게 좋아해요.
찰리 멍거의 말이에요?
왜냐면 이 회사 보드에 앉아 계시니까.
음,
코스트코 한국에도 나와 있죠.
코스트코.
네.
아, 코스트코.
네.
유통회사.
네.
음,
그러니까 제, 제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눈여겨뒀던 회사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러니까 제, 아, 제 보스하고 제가 같이 그, 그 만든 그 리스트, 그 Good Company list, 거기에 이렇게 소비재 회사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요.
어,
그게 한 십 위 안에 들어있어요.
어, 그렇구나. 근데 그 이제 거기는 오프라인 마트잖아요. 오프라인 유통 매장, 코스트코도.
네, 네,
근데 한국에서는 이 온라인 시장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백화점이나 마트 같은 이런 오프라인 유통업체들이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네.
그런 오프라인 업체가 갈수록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어쩔 때는 재작년에 한번 친구가 이거를 저한테 피치를 했어요. 너 코스트코 본 적 있냐고. 그래서 내가 아, 코스트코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는 아, 나 지금 공매하려고 하는데.
<laughs> 그, 아, 친구는 공매도를 노- 지금 가격 높다.
<laughs> 네. 네.
어,
이거 엉터리다. 이커머스는 뭐 오 퍼센트도 아니다.
음,
얘네들은 뭐 월마트 죽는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그 이유는 좋은데요. 그렇게 안 된, 삼 년 전하고 지금하고 이렇게 꾸준히 잘 컸잖아요. 근데 그게 왜냐하면 제 생각은 코스트코는 거의 유니콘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보기, 보기에는 그냥 큰 유통업체지만 근데 거의 불공, 불공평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렇게 moat가 있어요.
어, 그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얘들만의 특별한 쉽게 모방할 수 없는 그, 그런 게 있으면 이렇게 좋은 투자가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이렇게 모방을 할 수가 없는 그런 moat라고 흔히.
음, 그러니까 그 경쟁력, 음, 자기 그 코스트코만의 핵심 경쟁력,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그게 있다.
네, 네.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그 멤버십 fee가 있잖아요.
아, 멤버십 fee. 아, 맞아. 코스트코는 회원 이렇게 멤버십 연간 얼마씩 받고 카드 주고.
그 회원, 네, 네.
음,
그게 아직도 그 total 이빗의 반 이상이에요.
음.
그래서 아주 아주 좋은 제품을 거의 이 사람은 이익을 못 내고 팔아도 이 그 멤버십에서 오는 아주 steady cash 때문에 이게 그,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전체 이익 가운데 절반 이상이 그 멤버십 그 회원 어, 칠십 퍼센트가 아, 회사 이익의 칠십 퍼센트가 멤버십 fee로 구, 다 구축이 되니까 물건을 싸게 마진이 안 남고 막 싸게 막 팔아도 회사가 운영이 되니까 가격 경쟁력이 다른 데하고보다 있을 거고.
거의 칠십 퍼센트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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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근데 그거는 그냥 한 가지예요. 왜냐면 또 딴 사람들은 아, 비제이도 그렇고 샘스클럽도 그렇고 그런데 코스트코는 왜 그렇게 팬들이 많냐.
음, 음,
이 사람들은 또, 또 도움이 되는 거는 그 웨어하우스 그, 그 매장이요.
네.
자기가 그 own하는 로케이션이 많아요. 그래서 rent as a percent of sales 굉장히 낮아요.
아,
딴 데보다.
그러니까 그 임대료가 안 나가고 자기 자체 매입을 해서 사, 사버리니까.
네. 네.
음.
그것도 이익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그 management가요. Very long term oriented. Like 오늘 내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십 년 후에 어떻게 하면은 우리 손님들한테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제일 높은 퀄리티를 줄 수 있는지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아, 그래요? 그 경영진들이? 음,
예, 저희가 이해가 안 될 정도로요.
음,
재작년에는 그 닭 손질하는 팩토리를 이 사람들이 샀어요.
음.
그, 그게 한, they spent like four hundred million dollars. 그래서 왜 그걸 샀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닭고기 프로세스하는 회사 마진을 보면요. 거기서 마진이 다 나와요.
아, 닭공장 이렇게 해가지고 닭털 다 뽑고 그 이렇게 내보내는 그 우리 육가공업체라고 표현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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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가공업체.
네.
음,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코스트코의 큰 트래픽 드라이버가 그 rotisserie chicken, 그 통닭구이예요.
음,
그 보면 이렇게 막 사고 싶고 냄새도 좋고.
거기서 잘 팔리는 게, 음,
네. 그래서 트래픽이 거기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
음,
근데 그런 그 통닭 전문점 식당을 보면요. 그 닭고기 그 스팟 마켓이 굉장히 fluctuation이 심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닭의 시세에 따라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죠.
네. 예, 예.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거를 그 minimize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가장 싸게.
네, 나중에 만약에 닭들이 다 죽어서 너무너무 비싸도 그래도 코스트코 통닭은 딴 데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퀄리티는 똑같이.
음,
그래서 그 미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오프라인의 이 마트들은 앞으로 점점 어려워지죠. 이, 이, 이커머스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어 하는 데가 많, 예.
많이 힘들어졌죠. 예. 근데 참 희한하게 미국의 월마트는 되게 점점 좋아진단 말이에요. 이- 오히려 그 이커머스 비율이 점점 올라가면서 오프라인 업체가 온라인 시장을 같이 이렇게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네. 네.
어떻게 하기에 그렇게 실적이 좋은 거죠, 월마트는? 월마트의 경쟁력은 뭐예요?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요. 아마존하고 비슷해요.
음,
왜냐면 그 월마트의 월마트 닷 컴은 아직 세일즈 볼 때요. 십 퍼센트 이하예요. 한 오 퍼센트일 거예요. 그, 그 of their total business.
뭐가요?
그러니까 e-commerce가 아직 그 사람들 치고는 작아요.
음, 전체 매출액 가운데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쯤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액수는 커요. 왜냐면 월마트니까. 그러니까 딴 사람들을 이렇게 누를 수 있, 있을 만큼 그런 매스인데요.
음,
월마트 회사 안에서는 되게 작아요. 그리고 월마트 회사 안에서 볼 때는 아직도 they don't make a profit.
음,
그 e-commerce가요. 근데 it, it doesn't really matter. 왜냐면 아마존이나 이렇게 월마트나 이렇게 딴 그 kind of like Costco too. Like 딴 그 steady cash flow 한 딴 세그먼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버틸 수 있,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온라인 시장은 사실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적자를 많이 보니까 물류서부터 배송.
네, 네, 네,
그런데 월마트는 그거를 투자를 받지 않아도 계속 이 오프라인 매장에서 돈을 버니까 그 돈으로 계속 그 온라인 시장을 끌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
네, 네. 그리고 월마트니까 그 웨어하우스, 그 truck fleet, 그, 그, 그 운반하는 거 다 이미 있으니까.
음, 물류. 아, 기존에 이미 다 잘 준비가 돼 있으니까
네, 그리고 그 가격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월마트라고 하면은 그냥 다 죽어요. <laughs>
되게 싼 곳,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왜냐하면은 월마트가 그 볼륨 개런티가 너무 커서요.
월마트는.
제가 이렇게 뭐 커피 벤더라고 하면은 월마트가 와서 아, 우리 월마트에 어, 이 커피 이렇게 캐리 할 건데 좀 깎아달라고 그러면은 다들 깎아줘요.
음,
월마트니까.
한 번에 왕창 사니까 가격을 낮출 수가 있는 거지.
예, 그만큼 파워가 네, 그만큼 파워는 아마 없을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월마트는 오프라인 시장도 지금 잘 돼가고 있지만 그 온라인 시장이 점점 빠르게 이런 힘으로 지원을 하면서 성장하니까 이마, 저, 아마존하고 맞먹는 그런 경쟁을 가지고 있다.
네. 네.
아,
그리고 점점 이 e-commerce나 brick and mortar 이렇게 따로따로 안 놀고 점점 더 omni channel이라고 그래요. 만들어진 단어인데요.
아, 옴니 채널. 우리도 많이 그게 화두가 됐었어요. 온 오프라인이 이렇게 합쳐지는 거.
네, 네.
어.
그 회사들이 다들 그거를 굉장히 스트레스해요.
음,
아, 그리고 처음에는 좀 비웃었는데 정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최근에 그 타겟이 그 한국에서는 좀 드문데요. 그러니까 타겟 닷 컴에 가서 이렇게 오더를 해요. 그 다음에 그 근처에 있는 타겟 주차장에 가서 그냥 차에서 안 내린 채로 자기가 주문한 거를 그 타겟 그 매장에서 이렇게 트렁크까지 가지고 와요.
음.
근데 그게 되게 히트를 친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아, 그렇군요. 만약에 스텔라가 그 투자자로서 아마존과 월마트의 투자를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어디에다 투자할 것 같아요?
네. 둘 다 나누면 안 돼요.
<laughs> 아, 답이네. 에? 반반씩? <laughs> 그러니까 둘 다 비교 어느 한쪽이 일반 어느 한쪽이 훨씬 뛰어나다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둘 다 매력이 있다 이 얘기죠.
점점 아마존, 제가 볼 때 아마존은요, 점점 리테일, 리테일 회사가 아니라, 그 에이더블유에스 그건 이미 아시죠? 그게 너무너무 빨리 성장해버린 에이더블유에스.
A 그 클라우드 클라우드 서비스 하는 거.
네. 네네네.
아, 예.
그게 십 년 전까지만 해도요. 그러니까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칠 년 전에 이 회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제 파트너, 그러니까 제 my first boss, 굉장히 똑똑한 애예요. 걔가 그때 아마존 그 스톡을 보고 이걸 아마존을 그냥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이커머스 셀러라고 생각하지 말고 에이더블유에스라는 게 있는, 이거는 에이더블유에스가 나오기 전에도 나오기 전이었어요.
음. 음.
그, 그 세그먼트가 따로 리포트 되기 전인데 얘가 이 회사의 마진은 이 클라우드 비즈니스에서 나올 거다 그런 예측을 했어요.
음.
그때는 보, 보통 사람들이 그 정 반대로 생각했거든요.
음, 여기가 오히려 돈을 많이 잡아먹을 것이다.
네.
투자하느라.
네네네. 근데 정반대예요.
음.
그 에이더블유에스 마진이 제일 세요.
음.
근데 얘가 그, 그 기발한 아이디어, 얘라고 할 수는 없지만 <laughs> 이분이 그 아이디어를 굉장히 꾸준히 이렇게 피나는 노력으로 리서치를 해서 이렇게 어떻게 증거를 짜서 이렇게 present를 했어요.
<laughs> 어.
그래서 아마존 주식을 사게 된 거예요.
어, 많이 수익 올랐겠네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찾아내는 어떤 노하우가 있는 거네요. 공부를 많이 해야겠네, 애널리스트들이.
네. 그러니까 같은 아마존 주식이라도 이 사람이 그 보는 value가 완전히 달랐어요.
어, 아, 그렇지. 남들은 그 온라인 시장을 보고 생각하는데 이쪽 시장이 사실은 그 클라우드 시장이 엄청 크잖아요.
네.
그리고 모든 기업이나 이런 것들이 이것을 이용하게 됐을 때 그 파워는 점점 커지고, 어,
네. 네. 그 예측을 십 년 전에 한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목표 주가도 완전히 달랐겠네요.
완전히 달랐죠.
그렇죠. 일반적인 그 아마존 그 온라인 시장으로 노- 그 retailer 그 온라인 그 회사로 봤을 때는 value가 그렇게 그 타겟이 높을 수 없는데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전 세계를 다 잡아먹고 있잖아요, 지금.
네. 네, 네.
음, 그렇군요. 그럼 관점에 따라서 투자 회사가 완전히 확 달라지네요. 지금 한국에서는 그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음, 요거에 대한 화두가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흠.
그 빅데이터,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친환경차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유망한 기업들을 찾는 노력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네.
그 미국에서 또 지금 이러한 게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뭐 테슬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근데 스텔라 생각에는 이러한 것들이 투자 대상으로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아직은 좀 value가 좀 높다, 낮다?
그것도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난 좋은 질문만 해요.
<laughs> 당연히 해야 되는 리서치인데요.
네.
근데 이게 그 big data, autonomous vehicle 이렇게 많이 이제 나오잖아요.
네, 빅데이터에 대해서.
예, 그리고 저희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생각했던 게 이거를 이렇게 long idea로만 보지 말고 이런 그 유망 이런 회사들 때문에 죽는 회사들이 어디 있고 그거를 우리가 공매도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음. 아, 완전히 관점이 다르네. 그쵸?
예.
그러니까, 음.
그거는 조금 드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들은 다 이런 기업을 찾- 찾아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투자하려고 하니까 이 가격은 이쪽은 뭐 올라가니까 투자 메리트는 좀 떨어지고 오히려 이것이 성장하면서 좀 어려워지는 기업을 찾아서 거기에 공매도를 친다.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disruptor한테만 포커스를 주지 말고 disrupted 한 유니버스에서. 근데 거기도 굉장히 글쎄요, 그것도 힘들어요. 왜냐면은 우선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게 그 disrupted 한 pile of companies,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consolidation이잖아요. 근데 그게 합병을 하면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overnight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공매도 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애 먹죠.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미국은 워낙 합병 이런 게 쉽게 쉽게 일어나니까 어려운 환경에 빠지거나 뭐 이러면은 그런 장점을 가진 회사하고 이렇게 합병을 해버리잖아요.
그런 discussion 하기는 쉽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어쩔 때는 저희가 예측 못했던 뭐 regulation, government regulation 때문에 통과가 안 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몇 년 묶일 수 있고 뭐 말은 쉬워요.
음,
그러니까 speculation은 굉장히 많이들 해요.
음.